우리 예수님께서 무덤의 문을 열고 부활하신 부활절의 두 번째 주일을 맞이했습니다. 오늘 이 부활절이 감사하고 또 큰 감격이 임하는 것은 이 복된 부활절에 우리 자양교회가 생일을 맞이했습니다. 자양교회는 해마다 사월의 두 번째 주일을 우리 창립 기념일로 지키고 있습니다. 금년에는 만 구십사 주년을 맞이했습니다. 예전에는 이곳을 자양동이라 부르기 전에 자마장이라고 불렀다고 합니다. 천구백이십사 년도에 미국에 있던 앤더슨 선교사님이 오셔서 이 땅에서 바로 여기서 바로 교회를 시작한 지 구십사 년의 세월이 흘러왔습니다. 자, 그렇다면 바로 구십사 년 전에 우리나라의 모습은 어떠했습니까? 고통하고 탄식했고 어떤 소망도 어떤 희망도 없던 캄캄한 세상을 살았습니다. 조선 사람이 살고 있던 이 땅에 조선 사람이 왕이 아니었습니다. 일왕이, 일본의 왕이 임명한 조선 총독부의 총독이 이 땅의 최고의 권력자였습니다. 정치나 경제와 사회와 문화에 어느 것을 보아도 어떤 것을 보아도 희망의 그림자조차 보이지 않았습니다. 나라 잃은 백성이었고 나라 잃은 민족은 참으로 참담하기 그지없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정처 없이 정든 고향을 떠나야 했습니다. 만주로 북간도로 떠나갔습니다. 많은 청년들은 일본군의 총알받이가 되어서 전쟁터로 끌려갔습니다. 어린 소녀들은 일본군의 성노리개가 되어서 정신대로 끌려갔습니다. 우리의 아버지의 아버지들은 사할린의 탄광의 갱속에 광부가 되어 끌려갔습니다. 하늘이 빛을 잃어버렸습니다. 온 땅이 캄캄하고 탄식했습니다. 죽음의 그림자가 온통 이 땅을 뒤덮고 바로 있을 그때에 하나님은 이곳에 교회를 시작하셨습니다. 교회를 통해 예수 그리스도라는 희망의 씨앗을 뿌리셨습니다. 구십사 년 전 한이 많던 이 땅에 예수의 복음의 씨가 자라고 자라서 오늘의 한국교회가 되었고 우리 자양교회를 이루었습니다. 예수님은 희망을 잃어버린 민족, 죽음 가운데 탄식하던 이 백성의 소망이었고 부활의 생명이었습니다. 그 복음의 꽃이 피어서 오늘 저와 여러분을 만들었습니다. 여전히 이 땅은 어둡고 캄캄합니다. 사방팔방에 많은 사람들이 탄식하고 고통하고 죽음을 묵상하고 자살을 묵상하는 많은 사람들이 처처에 울고 있고 부르짖고 있습니다. 우리 자양교회가 다시 한번 이 부활절에 세상의 소망이 되고 세상의 생명 살리는 교회가 되어야 하겠습니다. 소망 없는 세상, 예수님의 소망을 전하는 교회요, 부활의 예수님을 아직도 모르는 수많은 사람들에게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 부활의 생명을 전하심으로 말미암아 생명을 살리는 교회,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교회를 함께 세워가시기를 축원합니다. 이 기쁨의 부활절, 예수님만을 드러내는 교회요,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교회를 어떻게 세워갈 수가 있겠습니까? 우리 첫 번째 일 절에 있는 말씀을 읽겠습니다. 시작. 보라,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함이 어찌 그리 선하고 아름다운고. 어, 시편의 백삼십삼 편을 보면 옆에 부제가 붙어 있죠. 누구의 시입니까? 다윗의 시. 언제 불렀죠? 성전에 올라가면서 부른 노래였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유월절, 칠칠절, 초막절, 민족의 명절을 맞이하면서 그들은 이 백성들이 하나 되고 형제가 되어 연합하기를 소망하며 하나 되기를 꿈꾸며 이 노래를 부르며 성전으로 올라갔습니다. 우리의 최대의 명절, 이 부활절에 우리 모든 교우들이 하나 되기를 원합니다. 연합하기를 원합니다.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하는 꿈을 꾸며 이 노래를 부르며 우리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 하겠습니다. 자, 일 절을 보니까 일 절은 연합하고 하나 되는 교회, 한 마음으로 연합하는 교회의 축복을 노래했습니다. 공동번역에는 이렇게 아주 실감나게 번역했습니다. 이다지도 좋을까, 이렇게 즐거울까, 형제들이 모두 모여 한데 사는 일. 교회가 하나로 연합할 때, 주와 여러분의 진정한 형제와 자매로 연합할 때 교회는 이 땅에서부터 하나님의 나라, 영원한 천국의 영생을 누리게 하십니다. 우리가 죽은 다음에 천사의 손에 받들려 천국에 가는 것이 중요하지만 이미 여기서 누리는 교회 가운데 연합하고 하나 될 때 하나님의 나라요 천국이 시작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교회가 반대로 형제와 형제가 미워하고 원망하고 다투고 분쟁하면 이 교회는 지옥으로 변하는 것은 시간 문제인 것입니다. 자, 우리 자양교회가 예수님을 중심에 모시는 교회, 예수님만을 높이는 교회로 형제가 연합하며 동거하기 위하여 무엇을 어떻게 해야 하겠습니까? 마태복음의 십이 장 오십 절.
누구든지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하는 자가 내 형제요 자매요 어머니이니라. 우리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죠. 누가 나의 형제요 자매요 어머니요 모친이냐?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들이야말로 진정한 형제요 자매요 몸된 교회를 연합하게 하는 축복의 인생이 되게 하시는 것입니다. 오늘 많은 분들이 예배당에 오셨습니다. 우리 교회 수첩에 나의 이름이 있다고 형제요 자매가 되는 것이 아닙니다. 이 예배당에 앉아 있다고 해서 주님의 형제요 자매가 되는 것도 아닙니다. 성령으로 거듭나지 아니하면 예수님의 영 성령으로 부활하신 예수님을 나의 하나님으로 믿고 경배하고 높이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형제요 자매가 될 수는 없습니다. 하나님 앞에 우리의 죄인됨을 인정하는 사람, 나를 위해 죽으신 예수의 피보새를 믿는 사람, 부활하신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나의 하나님으로 믿고 경배하는 사람이야말로 진정한 형제요 자매인 줄로 믿습니다. 자, 그런데 오직 은혜, 오직 믿음으로 구원받은 하나님의 형제요 자매가 되었습니다. 되고 난 다음에 마음이 변질된 사람들이 있습니다. 화평케 하는 것이 아니라 미움과 어둠을 일으키는 곳에 서 있는 사람, 연합과 일치가 아니라 분쟁과 다툼을 일으키는 형제와 자매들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어떻게 해야 될까요? 빌립보서 이 장 삼 절로 오 절. 아무 일에든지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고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각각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 각각 자기 일을 돌볼 뿐더러 또한 각각 다른 사람들의 일을 돌보아 나의 기쁨을 충만하게 하라. 오 절은 우리 같이 읽어보십시다. 시작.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아멘. 우리의 모습은 주님의 진정한 형제요 자매가 되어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 마음에 예수님의 가난하고 낮은 마음, 착하고 좋은 마음, 온유하고 겸손한 마음을 잊어버리게 되면, 그 모습이 사라지게 되면 우리는 어느새 나의 영광을 취하고 나의 만족을 구하고 나의 생각을 고집하게 되고 연합과 하나님을 깨트릴 수밖에 없습니다. 피를 나눈 부모님 밑에 같이 태어난 형제와 자매들을 한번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형제지간에 마음이 다른 형제가 나타나고 마음이 삐뚤, 삐, 삐뚤어진, 마음이 바르지 못한 형제가 나타날 때에 우애가 깨어지는 것입니다. 가정의 평안이 깨어지는 것이고 상처를 주고 상처를 받고 형제 간의 하나됨이 사라질 수밖에 없습니다.
하물며 믿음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님으로, 나의 하나님으로 경배하는 믿음의 형제들 가운데 예수님의 모습, 예수님의 마음, 착하고 좋은 마음이 사라져버린다면 얼굴은 형제의 모습을 하고 있지만 우리 안에 화평과 연합과 하나됨은 사라지게 되어 깨어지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원망과 불평이 나오는 것이고 어, 형제들을 만나도 불편하고 어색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욕되게 하고 부활의 기쁨을 나타낼 수가 없을 것입니다. 우리 안에 예수님의 마음, 착하고 좋은 마음, 그 겸손한 마음이 충만하게 나타나셔서 진정한 형제요 자매가 되셔서 온 땅에 생명을 전하는 연합하는 교회로 세워가야 하겠습니다. 자, 그 모습을 보면 아니 어떻게 저렇게 좋을까? 어떻게 저렇게 행복할까? 이유가 뭘까? 왜 그리스도인들은 얼굴에 미소가 가득하고 기쁨이 가득하고 감사가 가득하고 도대체 이유가 뭘까? 우리에게 찾아와서 물어보고 우리에게 오게 되어 있을 것입니다. 창립 구십사 년의 생일을 맞이한 교회가 예수님의 진실한 형제로 자매로 연합해야 하겠습니다. 세상에는 남들보다 못한 친형제, 친자매들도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같은 부모 밑에 태어났고 같은 집안에 자라났지만 남남이 되어버리고 원수, 원수처럼 지내는 형제요 자매들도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자양교회는 어때야 하겠습니까? 예전에 고 하용조 목사님께서 늘 하시는 말씀이 있습니다. 진실한 사람을 만나기가 참 힘들다. 진실한 사람 한 사람을 만나면 눈물이 나고 마음에 감사와 기쁨과 마음의 평안이 임하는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서로가 서로에게 믿음 안에 진실한 형제가 되시고 진실한 자매가 되시고 진실한 하나님의 가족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그리하여서 미움이 있는 곳에는 용서를, 다툼과 분쟁이 있는 곳에는 연합과 일치와 하나님의 교회를 만들어 가십시다. 이 모든 것은 우리가 주일날 한번 예배 드리는 것만으로 충분하지 않습니다. 일주일에 한번 예배 드리시는 것 너무나 귀합니다. 그러나 꼭 소그룹에 들어가시기 바랍니다. 교회 안에 많은 교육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함께 하시고 특별히 우리 구역 모임에 오셔서 구역 식구들과 여러분의 마음의 아픔을 나누시고 여러분의 기쁨을 같이 나누시고 진정한 형제와 자매가 연합하는 축복이 이 작은 모임에서부터 시작되어야 하겠습니다. 예수님의 마음, 바로 가난하고 낮은 그 좋은 마음을 간직하셔서 진실한 형제요 자매로 연합하는 생명 살리는 교회를 함께 세워가시기를 축원합니다.
우리 두 번째 일 절로 이 절을 읽어보십시다. 시작. 보라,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함이 어찌 그리 선하고 아름다운고 머리에 있는 보배로운 기름이 수염 곧 아론의 수염에 흘러서 그의 옷깃까지 내린 같고. 아멘. 어, 다윗은 팔 형제들 가운데 자라났습니다. 다윗의 가정에는 형제들 간에 우애가 별로 없었습니다. 그리고 다윗의 또 많은 여러 여인들을 통해서 배다른 형제들이, 자손들이 많이 태어났습니다. 다윗의 아들, 딸들 가운데 근친상간도 일어났고 형제가 형제를 죽이는 일들이 일어났습니다. 아마 이 노래는 다윗이 피를 토하는 심정으로 형제가 연합하는 것이 얼마나 아름답고 행복한지를 노래했을 것입니다. 자, 연합하는 교회, 하나 되는 교회, 진정으로 연합할 때 그 기쁨을 두 가지의 그림으로 묘사했습니다. 첫 번째는요, 기름 붓는 도유의식이었고, 두 번째는 시온의 산들에 내리던 헐몬의 이슬의 그림이었습니다. 자, 이 절을 보시면 우리가 연합하고 형제로 하나가 될 때 그 모습을 어떻게 묘사했습니까? 대제사장의 머리에 기름을 붓던 도유의식, 기름이 수염을 타고 제사장의 예복까지 흘러내리던 기름 부음의 축복으로 노래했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영적인 지도자를 세울 때, 임명할 때 세상과 구별하게 하셨고 성별하게 하셨습니다. 제사장의 머리부터 발끝까지 거룩한 기름을 붓도록 명령하셨습니다. 이런 기름 붓는 예식은 사람들이 그것을 의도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사람들이 그렇게 하자고 기름 붓던 예식을 만든 것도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하라고 정하셨고 하나님이 그렇게 하라고 명령하셨습니다. 우리가 성경을 보시면 아론과 그의 자손들은 머리에 기름 부음을 받기 전에는 거룩한 성전에서 봉사할 수가 없었습니다. 먼저 기름 부음을 받아야만 했습니다. 기름 부음을 받고 거룩하게 구별된 다음에 그때부터 제사를 집례했습니다. 기름 부음을 받아야만 예배를 인도했고 기름 부음을 받아야만 거룩한 성전에서 사명을 감당하게 하셨습니다. 이런 기름은 무엇일까요? 성경에는 언제나 성령님으로 가리키고 있습니다. 여러분, 제사장들은 하나님과 죄 많은 백성들 사이에 서서 중보하던 중보자들이었습니다. 하나님을 대신해서 백성들을 축복하던 사람들이 제사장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일을 어떻게 하라고 말씀하셨습니까? 기름 부음을 받기 전에, 위로부터 임하는 성령의 능력을 덧입기 전에 누구도, 어떤 사람도 그 직분을 감당할 수가 없었습니다.
만약 성령의 능력이 없이 자신의 생각과 자신의 뜻을 따라 그 사명을 감당했다면 연합과 일치와 하나됨은커녕 분열과 다툼과 교회를 어지럽힐 수밖에 없었다는 것입니다. 먼저 성령의 능력을 구하고 먼저 성령의 능력의 기름 부음을 받을 때만이 화평하고 연합하는 교회요, 하나됨의 교회를 세워갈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누가복음의 이십사 장 사십육 절로 구 절에 또 이르시되 이같이 그리스도가 고난을 받고 제삼 일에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날 것과 또 그의 이름으로 죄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가 예루살렘에서 시작하여 모든 족속에게 전파될 것이 기록되었으니 너희는 이 모든 일의 증인이라. 볼지어다 내가 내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너희에게 보내리니 너희는 위로부터 능력을 덧입혀질 때까지 이 성에 머물라. 예수님이 부활하시고 제자들과 사십 일을 같이 계셨습니다. 하늘로 승천하실 때 이 말씀을 하셨습니다. 너희가 몇 날이 못되어 위로부터 임하는 성령의 능력을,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성령을 보내주실 것이다. 성령의 능력이 임할 때에 부활의 증인이 되고 온 땅에 생명 살리는 사명자로 내가 너희를 세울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최소한 오백 명의 성도들이 그 말씀을 들었지만 백이십 명의 성도가 예루살렘의 성전에 머물며 마가의 다락방에 합심하여 기도할 때 오순절날 하늘로부터 성령의 기름 부으심이 그들에게 임했습니다. 불의 혀처럼 임하며 그들이 성령의 능력을 받아 온 땅에 나아가 귀신을 물리치고 생명을 살리는 위대한 사명의 길을 부활의 증인으로 인도해 주셨습니다. 여러분, 교회는 성령으로 시작된 공동체입니다. 교회 처음 탄생은 성령의 능력을 덧입는 그들로부터 이 땅에 교회가 시작되었습니다. 우리 자양교회도 하나님의 영 성령의 임함으로 말미암아 예수가 주인 되는 교회가 이곳에 세워진 줄로 믿습니다. 고린도후서 삼 장 십칠 절, 주는 영이시니 주의 영이, 성령이 계신 곳에는 무엇이 있습니까? 자유가 있느니라. 성령이 임하실 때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이 나의 구원자가 되시고 살아계신 하나님으로 믿게 하시고, 성령이 임할 때에 예수가 나의 하나님이 되셔서 죄에서 자유함이 임하고 어둠에서 자유함이 임하고 심판에서 진정한 자유와 해방과 참된 생명이, 부활의 생명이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창립 구십사 년을 맞이한 교회, 많은 재직들, 많은 성도님들이 성령을 사모하시고 함께 모여 기도할 때 위로부터 임하는 성령의 능력을 덧입어 우리 가정과 교회와 온 땅에 생명 살리며 나아가시고 연합하는 하나 되는 교회를 함께 세워가시기를 축원합니다. 우리 세 번째 일 절과 이 절과 삼 절까지를 우리 한 목소리로 읽어보십시다. 시작. 보라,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함이 어찌 그리 선하고 아름다운고 머리에 있는 보배로운 기름이 수염 곧 아론의 수염에 흘러서 옷깃까지 내림 같고 헐몬의 이슬이 시온의 산들에 내림 같도다. 거기서 여호와께서 복을 명령하셨나니 곧 영생이로다. 아멘. 우리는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로 모시고 있는 믿음의 형제요 자매요 믿음의 가족이 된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같은 권속입니다. 같은 가족입니다. 자, 우리가 진정으로 연합하고 하나가 될 때 그 복되고 복된 모습을 첫 번째는요, 아론의 머리로부터 수염을 타고 흐르는 옷깃까지 흘러내리던 신령한 축복인 성령의 기름 부음의 복이 임할 것이라고 말씀했습니다. 자, 두 번째 모습은 삼 절에 나와 있습니다. 헐몬의 이슬이 시온의 산들에 내림 같도다. 헐몬산, 헤르몬산이라고도 합니다. 꼭 한번 가보시기 바랍니다. 이스라엘의 최북단에 레바논과 국경을 맞대고 있는 백두산보다 높은 해발 이천팔백이 넘는 그 땅의 최고봉입니다. 일 년 사시사철 산봉우리에는 만년설이 항상 덮여 있습니다. 그 눈이, 그 눈이 녹고 녹아 증발하고 증발해서 바람을 타고 낮은 곳으로 낮은 곳으로 점점 내려옵니다. 헐몬의 이슬은 어디까지 내려왔을까요? 헐몬의 이슬은 시온의 산들에 내린 같도다. 이 시온의 산들, 이스라엘 땅에 있는 크고 작은 많은 산들 위에 그 이슬이 내려서 그들은 바로 생명을 살리는, 수많은 생명을 살리는 물줄기가 되어서 온 땅을 생명으로 뒤덮게 역사하셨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반드시 기억할 것이 있습니다. 삼 절이 먼저 나오고 이 절의 축복이 나온 것이 아닙니다. 이 절에 있는 아론의 머리로부터 기름 부음이 임하는 성령의 능력이 먼저 임할 때에 그 다음에 임하는 따라오는 것이 자연스럽게 나타나는 것이 바로 헐몬의 이슬이 시온의 산들에 내리는 생명을 살리는 축복, 세상의 형통의 축복, 이 땅에 기름진 복이 뒤따라서 나타나게 되어 있습니다.
시편의 삼십칠 편 사 절도 동일한 말씀이 있습니다. 여호와를 기뻐하라. 그가 네 마음의 소원을 네게 이루어 주시리로다. 여러분의 마음의 소원이 이루어 주시고 마음의 소원이 성취되시기를 원합니다. 내 마음의 소원을 이루시는 분은 여호와 하나님이십니다. 아침부터 저녁까지 열심히 일한다고 소원을 성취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이 한번 흐트러 버리시면 여러분 길이 없습니다. 오직 여호와를 기뻐할 때, 하나님이신 예수님을 기뻐할 때, 하나님의 영 성령의 기름 부으심을 사모할 때에 내 땅에, 내 삶에 기름진 축복이, 헐몬의 이슬의 축복이 우리의 삶의 생명의 복이 되어 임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잠언에 보면요, 팔 장의 십칠 절, 십팔 절입니다. 나를 사랑하는 자들이 나의 사랑을 입으며 나를 간절히 찾는 자가 나를 만날 것이니라. 부귀가 내게 있고 장구한 재물과 공의도 그러하니라. 그럼 부귀를 원하고 영광을 원하고 세상의 형통을 원하는 것은 세상에 누구든지 다 원하는 것들입니다. 어떻게 그것을 누릴 수 있을까요? 먼저 하나님이신 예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이신 예수님의 성령을 따라갈 때, 하늘의 신령한 기름 부음을 사모할 때에 이 땅에 하나님의 축복이 생명 살리는 복이 되어 우리 가정과 일터와 우리 삶의 자리에 자연스럽게 나타나고 자연스럽게 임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마태복음의 육 장 삼십삼 절이죠. 예수님이 하신 말씀입니다. 같이 읽어보십시다. 시작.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아멘. 여기서 제일 중요한 단어는요, 먼저라는 말입니다. 먼저. 먼저가 중요합니다. 순서가 중요하다는 거죠. 하늘에 신령한 기름진 복, 하늘에 기름이 붓는 성령의 신령한 복이 임할 때에 이 땅에 생명 살리는 형통의 복은 자연스럽게 따라오는 것입니다. 영적인 복을 먼저 구하시기 바랍니다. 신령한 복을 먼저 사모하시기 바랍니다. 세상의 생명을 살리는 형통의 복이 자연스럽게 당연하게 우리의 삶에 나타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지난주에는 또 가슴 아픈 신문의 보도를 보았습니다. 안산의 대부도에서 세 명의 젊은 청년들이 승용차 안에서 동반 자살했다는 것이 또 이제는 신문에 나도 이제는 거들떠보지도 않는 작은 기사로 기사거리도 되지 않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자살을 택하고 있는지, 우리 대한민국은 어느새 세계 최고의 자살 공화국이 되어버렸습니다. 여러분, 한국 사람이 일 년에 얼마나 자살하는 줄 아십니까? 제가 통계를 보니까 사십 분에 한 명이 자살합니다. 우리가 예배드리는 이때 이미 한 분이 돌아가셨습니다.
일 년에 만 삼천 명이 스스로 목숨을 끊습니다. 하루에는 이천십오 년 통계에는 사십 명이 하루에 스스로 목숨을 끊습니다. 이천십칠 년 통계는 좀 줄어들었습니다. 삼십칠 명이 스스로 목숨을 끊는 이 땅이 되고 말았습니다. 먹을 것이 없어서, 마실 것이 없어서, 굶주려서 자살하는 것이 아닙니다. 왜 살아야 되는지, 인생의 목적이 무엇인지 그 삶의 의미를 잃어버리고 꿈을 잃어버린 수많은 사람들이 스스로 목숨을 끊는 자살 사이트를 만들고 같이 모여서 같이 죽음으로 달려가는 세상이 되어버렸습니다. 왜 이곳에 자양교회가 존재해야 되겠습니까? 왜 이곳에 저와 여러분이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야 하겠습니까? 도적이 오는 것은 죽이고 멸망하고 심판하기 위함이었습니다. 귀신이 오고 마귀가 오는 것은 미혹하고 넘어뜨리고 멸망으로 끌어가는 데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오신 것은 죄와 사망의 그늘에 탄식하는 수많은 사람들에게 생명을 얻게 하고 풍성히 얻게 하고 부활의 생명으로, 영원한 생명으로 인도하기 위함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시편의 백삼십삼 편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렇게 원하고 원했던 것은 무엇이었습니까? 그들의 결의가, 그들의 민족이 형제가 되어 연합하고 하나 되어서 하늘의 신령한 복을 누리며 그리하여 온 땅의 생명 살리는 거룩한 공동체가 되기를 노래하며 성전으로 올라갔습니다. 생애를 맞이한 우리 교회가 연합하는 진정한 주님의 형제요 자매가 되어야 하겠습니다. 예수의 마음을 가진 형제요 자매가 될 때, 하늘의 신령한 복을 사모하며 엎드려 기도하는 교회가 될 때, 더 나아가서 생명 살리는 것이 꿈이 되고 먼저 하나님의 나라를 구하고 하나님의 의를 구하고 예수 그리스도가 내 삶의 목적이 되고 내 인생의 비전이 될 때, 저와 여러분을 통하여 내 가정이 살고 온 땅을 살리는 헐몬의 이슬이 온 세상을 덮는 생명의 기운이 되어 온 땅을 흘러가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기성세대들, 어른인 부모 세대들이 성령을 구하시고 먼저 하나님의 나라를 구하시는 바른 믿음의 길을 걸어가셔서 우리 자녀들이 그들의 심령 심령마다 헐몬의 이슬이 생명의 기운이 되어 넘쳐나게 하시고, 우리 자녀들이 가는 학교와 지역과 모든 세상의 친구들에게 생명의 기운을 흘려보내야 하겠습니다. 목회자들과 재직들과 먼저 부름받은 우리 성도님들이 한 분 한 분들이 먼저 하나님의 나라를 구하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꿈을 꾸시고 예수의 비전을 품으시고 하나님의 나라를 먼저 구하는 이 믿음의 길을 걸어가셔서 우리 모든 성도님들 가운데 헐몬의 이슬이 생명의 기운이 되어 임하게 하시고, 우리 한 분 한 분이 가는 이 땅의 곳곳마다 사망의 어둠의 영들이 떠나가고 자살의 영들이 떠나가고 생명 살리는 교회로, 온 땅의 희망이 되는 교회를 함께 세워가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